합자회사나 단독기업처럼 주식회사에 과세하도록 허용하는 선택에 대해 자세히 알려주세요. S법인으로 과세되는 선택은 법인이 합자회사 또는 단독 소유주와 유사하게 과세 목적상 통과 법인으로 취급될 수 있도록 하는 과세 상태입니다. 이것은 회사 자체가 이익에 대해 연방 소득세를 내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대신 이익은 주주에게 할당되며 주주는 소득을 신고하고 개인 세금 신고서에 세금을 납부합니다. S법인 자격을 얻으려면 회사는 다음과 같은 몇 가지 요구사항을 충족해야 합니다. 국내 법인. 법인은 미국 주 또는 테리토리의 법률에 따라 조직되어야 합니다. 허용 가능한 주주만 보유. S기업은 100명 이하의 주주를 보유할 수 있으며 개인 특정 신탁 및 재산만 가능합니다. 파트너십 기업 및 비거주 외국인은 주주가 될 수 없습니다. 한 종류의 주식만 보유. S기업은 한 종류의 주식만 가질 수 있습니다. 즉, 모든 발행 주식은 동일한 의결권과 수익 및 자산 분배에 대한 동일한 권리를 가져야 합니다. 부적격 법인이 아닐 것. 금융기관, 보험회사, 국내 해외 판매 법인 등 특정 유형의 법인은 S법인 자격이 되지 않습니다. 법인이 이러한 요건을 충족하면 국세청 IRS에 S법인으로 취급되도록 선택을 제출할 수 있습니다. 이 선택은 선택이 유효한 과세 연도 시작일로부터 75일 이내에 또는 이전 과세 연도 중 언제든지 제출해야 합니다. S법인 상태는 주주에게 몇 가지 세금 혜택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S법인의 소득은 주주 수준에서만 과세되므로 주주에 대한 전체 세금이 낮아질 수 있습니다. 또한 주주는 특정 제한 사항에 따라 개인 세금 신고서에서 S법인의 손실을 공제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S기업에는 따라야 하는 몇 가지 제한 사항과 요구 사항이 있으며 세금 규칙이 복잡할 수 있다는 점에 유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라서 자격을 갖춘 세무 전문가나 변호사와 상담하여 S법인 선거가 특정 법인에 적합한지 여부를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